안녕하세요. 영신교회 이민규 목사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큐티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뱀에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 이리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섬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큐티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야곱이 열두 아들을 축복하는 장면의 후반부에 속하는 말씀입니다. 스불론부터 베냐민까지 여덟 명의 아들에 대한 축복이 나타납니다. 그 가운데서 특별히 요셉에 대한 축복이 가장 부각됩니다. 유다와 요셉은 야곱으로부터 가장 많은 축복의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유다와 요셉 자손들에게 주어진 것은 척박한 땅과 거친 산지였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요셉의 복이 마냥 편하고 좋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세속적인 축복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복을 물질적인 복의 수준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좋은 환경에 산다고 해서 꼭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잇사갈 자손은 기름진 땅을 축복으로 받았습니다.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라는 구절은 잇사갈 지파의 땅이 기름지고 좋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잇사갈 지파의 땅은 이스라엘 서쪽 평지 지역으로서 비옥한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잇사갈 지파는 비옥한 토지를 믿고 게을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이방민족의 지배를 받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비옥한 땅을 소유했지만 나귀처럼 쉬기를 좋아하고 결국 압제를 받아 남을 섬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유다 지파의 땅은 대부분 산악지대였습니다. 하지만 유다 자손들은 어렵고 힘든 지역에 살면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였습니다. 유다 자손들은 척박한 환경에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회로 삼았지요. 그래서 유다의 후손에서 통치자의 지팡이가 떠나지 않았고 다윗과 같은 위대한 구원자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세속적인 축복관에 너무 많이 물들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무언가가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지만 실생활에서 누가 잘됐다라고 하면 그것을 하나님의 복으로 쉽게 연결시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에게 유일하면서도 영원한 복은 오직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구원과 영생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이 엄청난 복을 받았는데 계속해서 다른 복에 우리의 눈길을 돌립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된 그 구원과 영생과 구원받은 삶을 주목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곱이 마지막으로 베냐민을 축복하고 난 뒤에 창세기 저자는 본문 이십팔 절 말씀과 같이 결론을 맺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열두 아들을 향한 야곱의 유언에는 저주와 축복이 나오지만 성경은 야곱이 아버지로서 열두 아들을 모두 축복했다고 기록합니다. 이는 열두 아들에 대한 야곱의 유언이 저마다 다 다르듯이 저마다의 축복을 누릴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징계와 저주를 받은 아들은 거기서 회개하고 돌이키게 된다면 그것보다 더한 축복은 없습니다. 누구는 소산의 열매를 복으로 받을 수 있고 누구는 자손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는 통치자의 복을 받을 수 있고 누구는 섬김의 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저마다 형편에 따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삶이 어려워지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징계하셨다고 돌아보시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그리고 삶이 풍족해지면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고 자랑합니다. 하지만 징계도 하나님의 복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주시는 것은 사랑이며 생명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인데 어려움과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생명과 은혜를 놓친다면 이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파른 벼랑을 힘들게 오르지 않고는, 극한의 추위를 견뎌내지 않고는 눈 덮인 높은 산을 정복할 수 없습니다. 실수하여 코스를 잘못 선택하면 돌아가는 수고를 해야 하고, 교만해져 게으름을 피우거나 시간을 낭비했다면 나중에 그만큼 수고해야지만 낙오하지 않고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믿음 생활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하나님은 더 풍성한 사랑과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자리를 더 이상 사모하지 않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세속적인 축복관을 버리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사랑과 무한한 능력을 신뢰한다면 다른 이보다 더 많이 수고하며 험한 길, 어려운 삶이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찬송하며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태껏 잘 걸어오신 그 믿음의 길, 축복의 길을 잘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행여 그 길에서 벗어난 분이 계신다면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모두가 진정한 복의 사람이 다 되시길, 축복의 여정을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묵상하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의 여정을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세속적인 축복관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쫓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기쁨, 구원의 감격을 누리게 하옵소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아울러 이번 주간 진행되고 있는 특별 저녁 부흥회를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 수능 수험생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오 분 동안 일오삼 아침 기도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